안녕하세요, 쭌무비입니다. 오늘은 마법의 세계 엔칸토입니다. 자, 치마를 입고 멋지게 신발 장착, 가방 메고 준비됐지? 시원하게 가자! 오늘의 주인공 미라벨.
모여 살고 있죠.
마법의 저택 까시타에서 살고 있는 마드리갈 가족을 소개합니다. 이 집의 주인이자 큰 어르신 아부엘라. 아부엘라가 낳은 세 쌍둥이 중 브루노는 어느 날 갑자기 사라졌죠. 세 쌍둥이 중 둘째 페파는 날씨를 바꿀 수 있는 능력, 미라벨의 엄마 훌리에타는 요리로 다친 사람들을 치료해줍니다. 페파의 첫째 딸 돌로레스는 작은 소리까지 들을 수 있는 능력, 동생 카밀로는 변장 능력, 미라벨의 첫째 언니 이사벨라는 아름다운 꽃을 어디서든 피울 수 있고, 미라벨의 둘째 언니 루이사는 엄청난 괴력의 소유자죠. 마지막 오늘의 주인공 미라벨의 능력은?
Adiós.
너 지금 뭐 하는 거니?
슈퍼 짱짱 능력을 말해준댔어요.
어우, 미라벨은 못 받았어.
언니는 능력 못 받았어?
능력을 받지 못한 미라벨은 사람들에게 특별하지 않는 존재가 됩니다.
선물은 안 특별해서 특별해.
고마워요.
오늘은 페파의 막내 아들 안토니오가 5살이 되어 마법의 능력을 받는 날입니다.
1시간 전!
안 돼, 안 돼.
아무래도 딴 사람한테 맡겨야 되겠지?
아니요, 이건 사실 깜짝 선물로 만든 거예요.
그러자 할머니는 돕고 싶은 마음은 알겠으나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돕도록 비켜달라고 하죠.
알았지?
엄마, 미라벨한테 좀 잘해주세요. 오늘은 쟤한테 힘든 날이잖아요.
안토니오! 방 침대 밑에 숨어있는 안토니오.
아무것도 걱정할 필요 없어.
누나도 분이 있으면 좋겠다.
내 걱정은 할 필요 없어. 근데 어쩌나. 내 최고의 룸메이트를 보내야만 한다니. <laughs>
마드리갈 가족 중 5번째 생일을 맞게 되면 의식을 통해 능력을 갖게 되는데 모두의 축복 속에서 의식이 이루어져 마을에 큰 축제가 열리게 됩니다.
지금부터 50년 전 이 초는 기적으로 우리를 축복해줬어요. 그 빛을 향해 나아가려고 합니다.
자, 안토니오 힘차게 가자!
누나가 같이 가줘.
그렇게 미라벨은 안토니오의 부탁으로 함께 동행하게 됩니다. 어릴 적 미라벨은 마법의 문을 열기 위해 손을 갖다 대지만 마드리갈 가족 중 유일하게 능력을 받지 못하죠.
네가 받을 선물을 우리의 기적을 위해 쓰겠니?
긴장되는 순간 안토니오가 문고리를 잡는데 갑자기 앵무새 등장! 안토니오의 능력은?
아하, 아하. 네 말 다 알아들어.
그러자 주변에 있는 동물들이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마법의 문을 열고 들어가자 보이는 것은 너무나도 아름다운 환상적인 세계!
네가 잘 해낼 줄 알았다. 아주 특별한 능력을 받았구나.
사진을 찍자고 하는데 또다시 소외감을 느끼는 미라벨.
다 같이 외쳐볼까?
참아야 해. 슬퍼하지 마. 누가 제발 좀 갈 길을 알려줘요. 이미 늦은지 모를 기적을.
그런데 갑자기 무언가 떨어지더니 땅이 흔들리기 시작하고 점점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우리 집이 위험해요! 우리 집이 위험해요!
그런데 다시 가보니 원래대로였죠.
벽에 금이 갔었어요. 그리고 촛불은 정말이에요.
그만됐다. 우리 까산 마드리갈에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음악 주세요.
안토니오의 밤을 왜 망치겠어요?
내 동생 브루노는 이 가족 안에서 길을 잃었어. 너도 그렇게 되길 원치 않아.
하지만 계속 생각나 밖으로 나가는 미라벨. 그렇게 미라벨은 기적의 촛불 앞으로 가는데 때마침 할머니 등장.
안녕, 페드로. 당신이 필요해요. 우리 까시타에 금이 갔어요.
할머니도 까시타에 금이 간 것을 알았지만 알고도 모른 척한 것이었죠.
내가 기적을 구하고 말 거야.
그렇지, 시원하게 옷 입고 가자!
잠깐. 근데 기적을 어떻게 구하지?
내가 하니?
하지만 이 가족 중에 모든 주변 일에 대해 모든 것을 듣고 있는 사람이 한 명 있지. 돌로레스! 언니는 뭔가 들었을걸?
까밀로, 음식 두 번 먹으려고 돌로레스인 척 좀 하지 마.
루이사, 눈 실룩대는 소리를 들었어. 밤새도록.
갖다 놨어요.
다들 모여봐라.
때마침 즐거운 식사 시간.
혹시 어젯밤 마법 관련해서 뭔가 아는 거 없어?
마을 전체를 위해
<gasps> 있구나!
미라벨,
하지만 할머니한테 찍혀서 명당 자리에 가죠.
발표할 것이 있다. 마리아노가 이사벨라에게 청혼하러 올 거야. 양가 모두가 더욱더 튼튼해질 거야.
바로 참교육!
루이스 저기!
빤스런.
루이사, 당나귀가 또 밖으로 나왔네.
알았어요.
언니야! 아! 무슨 일이야? 숨기는 게 뭔데?
없거든.
우리 집이 좀 기울어서.
밤새 눈을 실룩거렸다며 뭔가 불안한 게 있는 거라고.
야, 비켜. 너 때문에 당나귀 떨어뜨리겠어.
언니야, 뭔가 마법을 해치고 점점 나빠지는데 잘못된 걸 말하지.
급발진 시전!
잘못될 게 있겠냐고. 나 완전 괜찮아.
눈은 거짓말을 못한다!
나는 강해. 모든 거 들고 다 박살낼 수 있지만.
루이사는 능력의 괴력으로 군말 없이 굳은 일을 도맡아 하지만 사람들의 기대에 못 미칠까봐 속으로는 불안감을 가지고 살고 있죠.
네가 알아야 될 게 있어. 브루노 삼촌이 떠나기 전에 환영을 봤대.
환영을 어떻게 찾을 건데?
브루노의 탑에서 시작됐을 거야. 그 환영을 찾아봐.
그렇게 미라벨은 출입금지 브루노의 방에 몰래 들어가 비밀을 찾기로 합니다.
계단이 많네. 어서 와요, 우린 마드리갈 마법을 쓸 수 없으니까. 계단이 몇 개냐? 삼촌 방이 최악이야!
드디어 도착한 브루노의 탑 꼭대기. 그대로 빤스러시죠!
겁쟁이! 비었어.
그러자 갑자기 닫혀버리는 문! 어둠 속에서 초록빛이 보여 땅을 파보는데 그 속에서 빛나는 조각들을 발견합니다. 그 조각들은 바로 브루노의 환영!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 탈출 성공! 어깨빵!
어디서 그렇게
그게
내 능력이 사라져요.
뭐?
당나귀들을 들어올려서 헛간에 던져 넣으려고 메고 갔는데 무거운 거예요.
쟤한테 뭐라고 말했어?
아무 말도요.
고주만 씨 가족 맞이하러 가야겠다. 이사벨라 약혼 때문에. 뭘 하고 있든 지금 당장 그만둬.
내가 왜 이 속에 있죠, 브루노?
아이, 깜짝이야.
빼빠이모. 만일
그러자 브루노 얘기는 꺼내지도 말라고 하죠.
그건 정말 악몽이었어.
펠릭스!
얘도 알 건 알아야지.
삼촌의 환영을 잘못 이해한 거면요?
그렇다면 빨리 알아내야지.
자, 그렇게 페파와 펠릭스의 노래가 시작됩니다. 페파와 펠릭스가 결혼하는 날 갑자기 브루노가 나타나 폭우가 올 것이라며 예언하자 결혼식 날은 아수라장이 돼버렸죠. 브루노는 사람들에게 닥칠 불행을 예언했는데 그 사실이 항상 들어맞아 불행을 가져온다고 생각했고 사람들이 그를 피하자 자취를 감추게 된 것이죠. 또한 배가 나온다 하거나 갑자기 탈모를 예언해버렸죠. 그러자 신나게 등장하는 아빠.
가문의 위기예요. 마법이 죽고 루이사가 힘을 잃은 게 나 때문인 것 같아요?
아무 말도 하지 마. 아무도 몰라야만 해.
네가 여기서 왜 나와?
소문 퍼뜨릴 거예요.
식사 시간. 엔칸토에도 아주 복된 일이 될 겁니다.
맞습니다.
난 너만을 바라본다, 돌로레스!
아보카도 줄까?
그 사이 돌로레스가 카밀로한테 전달!
물 마셔.
미라벨이 브루노의 환영을 찾았대.
아주 그냥 온 동네 소문내지 그래.
얘가 더 신났어. 자네가 청혼한다니까.
제가 지금 하려고
했었네요. 쩔던데.
그렇게 청혼을 하려는 찰나 금이 가기 시작하는 까시타. 그러자 갑자기 조각들을 맞추는 동물들.
나와 결혼해 주시게.
안돼! 미라벨이 찾은 브루노 환영하는 미라벨이 있는데 마법을 망치고 우리 망할 거예요.
할머니 눈앞에 맞춰진 조각들이 보여지게 되죠. 헤드샷! 아주 그냥 난장판이 돼버리죠.
잠깐만요.
제발요.
그런데 갑자기 쥐들이 조각들을 물고 어디론가 황급히 도망갑니다.
그러자 추격하는 미라벨!
괜찮아요, 엄마.
추락할 뻔한 아찔한 상황!
도와줘!
안 돼!
땀을 많이 흘렸네.
뭐야, 바로 밑에였네. 이 분위기 어떻게 할 거야?
왜 그 환영을 갖고 온 거예요?
똑똑똑똑똑. 넌 그걸 보면 안 되는 거였어. 어떤 누구도 속아버리고.
여기에 살았던 거예요? 금간거 메우면서?
에르난도가 한 거야.
에르난도가 누군데?
난 에르난도야. 난 무서운 것이 없지.
떠난 적이 없군요.
알고 보니 브루노는 부엌 뒤쪽에서 살았고 틈새 사이로 가족들이 식사하는 것을 보며 혼자서 식사를 했죠.
난 가족을 사랑해. 이해돼? 어떻게 해야 될지.
왜 내가 삼촌 환영 속에 있죠? 내가 가족들을 해치고 있는 거라면 나한테 말해주세요.
내가 이 환영을 받은 건 능력을 못 받은 그날 밤이었어.
마법이 걱정된 할머니는 브루노에게 미래를 봐달라고 부탁했고 위험에 빠진 마법을 보게 됩니다.
그 다음 난 너를 봤어. 그건 바뀔 수도 있거든. 너의 미래가 아직 정해지지 않은 것처럼 어떻게 보이고 평가될지 알았어. 난 브루노고 최악의 경우를 상상하니까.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너한테 달려있어.
그러자 미라벨은 예언을 보자며 다른 환영을 얻어보라고 하죠.
내가 하고 싶다고 해도 네가 환영 동굴을 무너뜨렸잖아.
내 방 쓰세요. 쥐들이 전부 다 얘기해줬어요. 먹으면 안 돼.
에헤이, 호랑아!
보자마자 나한테 바로 말했어야 했어.
저는 제 딸을 생각했습니다.
어르신, 마을 사람들이 점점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미라벨이 그 환영 안에 있는 데는 이유가 있을 거야. 그 애를 찾아.
미라벨과 브루노는 안토니오 방에 들어가서 환영을 보기로 합니다.
내 손 꽉 붙잡고 있어. 전에 본 거랑 같은 거야. 멈춰야겠어.
안 돼요! 분명히 뭔가 해답이 있을 거예요.
그러자 노란 나비가 보이죠?
저 나비를 따라가자.
나비를 따라가 보니 촛불 앞에 있는 미라벨.
네가 촛불을 돕게 되는 것 같아.
어떡해요?
누군가 있어. 껴안고 있네.
아니, 이사벨라가 왜 나와?
이사벨라 언니? 아니, 이사벨라를 껴안는다고 뭐가 달라지겠어요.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언니 청혼도 망쳐놨어요.
가족의 운명은 너한테 달렸다고. 너 혼자 해. 난 가볼게.
할머니 무서워서 그러죠?
내가 기적을 구하고 나면 삼촌이 집에 와요.
똑똑똑똑똑 복 나와라.
빤스런. 이사벨라 방으로 간 미라벨.
한번 껴안고 풀자고. 어? 껴안아? 너 지금 제정신이야?
아까 전에 청혼을 망쳤기 때문이죠.
화가 좀 많이 난 것 같아. 사과부터 해. 잘못했어. 이렇게 세상 잘난 언니를 둬서 나가. 잠깐! 이기적이고 혼자만 잘난 공주야! 미남하고 결혼하면 될 거 아니야? 난 그랑 결혼하고 싶은 게 아니야.
선인장 등장! 알고 보니 가족을 위해 어쩔 수 없이 결혼을 하기로 한 것을 솔직하게 말하죠. 그동안 완벽한 존재여야만 했던 이사벨라는 우아한 몸짓을 연습하고 예쁜 꽃들을 피워냈지만 그것은 진정한 모습이 아니었고, 미라벨을 통해 선인장을 피우게 된 이사벨라는 솔직한 마음을 털어놓게 되어 해방감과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
대체 뭐들 하는 거야?
할머니, 우리가 기적을 구할 거예요. 마법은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니?
이사 언니는 행복하지 않았어요. 망친 게 더 잘 된 거예요. 전 기적을 구하는 중이에요.
더 이상 아무것도 하지 마라, 미라벨. 브루노가 떠난 것도 바로 너 때문이고 왜 능력을 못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그게 이 가족을 해쳐도 된다는 핑계가 될 수는 없어.
제가 무엇을 해도 할머니한테는 부족하죠. 삼촌이 떠난 것도 나쁜 점만 봤기 때문이에요.
브루노는 신경 쓰지 않았어.
삼촌은 이 가족을 사랑해요. 우리 집을 무너뜨리는 건 할머니세요.
그러자 서서히 무너지기 시작하는 까시타.
할 수 있다! 날 저 위로 올려줘!
촛불을 보호하러 가는 미라벨.
어서 이 집에서 나가야 돼요!
황급히 밖으로 대피하는 마드리갈 가족. 숨어있던 브루노도 놀라서 대피하죠. 위험한 상황 속에서 미라벨은 끝까지 촛불을 보호하는데 성공하죠. 까시타는 미라벨을 지켜주고 완전히 붕괴되어 버립니다. 그리고 촛불도 꺼지게 되죠.
엔칸토가 무너지다니.
미라벨 어딨어요? 얘 어디 갔지?
아직도 못 찾은 건가?
속상한 미라벨은 혼자 울고 있는데 그곳에 할머니가 오게 됩니다.
죄송해요.
난 이곳으로 다시 돌아올 수가 없었어.
할머니의 과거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할머니와 할아버지는 사랑에 빠져 모두의 축복 속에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귀여운 새쌍둥이를 낳게 되죠. 기쁨도 잠시 내전으로 마을 사람들과 피난을 가게 되는데 그 뒤를 병사들이 쫓아오게 됩니다. 할아버지는 용기를 내서 병사들을 막지만 끝내 목숨을 잃게 됩니다.
난 그때 기적을 얻었어. 그런데 그걸 잃을까 너무 두려웠던 나머지 너한테 정말 미안하구나. 우리를 무너뜨린 건 그건 바로 나야.
진심 어린 사과와 함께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죠. 그러자 미라벨도 할머니의 마음을 위로해줍니다.
우리가 한 가족이 된 것도 할머니 덕분이고요.
미라벨, 그이가 널 나한테 보냈구나.
갑자기 등장하는 브루노!
그 애가 한 게 아니에요! 걘 도려한 것뿐이에요. 근데 그 고집불통
우리 브루노.
자, 그렇게 말을 타고 집으로 출발!
이 집을 봐요. 불가능해 보여도 해낼 수 있어요.
브루노가 불행을 예언한 것이 그저 미래를 예언할 뿐이지 다른 의도는 없었다며 따뜻하게 맞아주기로 합니다. 또한 지금까지 마드리갈 가족들에 의해 보호받은 마을 사람들은 전부 모여서 집을 짓는 것을 도와줍니다. 마리아노를 짝사랑하는 돌로레스를 위해 미라벨은 둘을 이어주게 됩니다.
완벽하진 않아.
우리도요.
그래, 맞아.
누나 주려고 만들었어.
안토니오는 미라벨을 위해 손잡이를 만들었죠. 마지막 장식은 미라벨이 하기로 합니다. 그러자 다시 활성화되는 까시타! 자, 신나게 들어가 볼까?
Noche de fiesta, todos vienen a celebrar.
La familia Madrigal.